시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은 로마서 12장 말씀을 보게 되었어요.
네.
지난 주일로 우리가 요한계시록까지를 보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저하고 함께 성경 66권을 다 본 거예요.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 한 권을 다 띈 거거든요. 그리고 오늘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까? 제가 사실은 요한계시록을 지난주에 설교한 끝에 오늘부터는 새롭게 시작되어질 설교를 위해서 많이 고민을 했어요. 여러분은 그런 목회자의 고민 잘 모르시죠? 여러분은 어떤 고민 속에 살아가는지 모르겠지만 설교자로 살아가는 저는 한 설교가 마치면 그 다음 설교를 위해서 계속 긴장을 합니다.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지난 주일 지나고 그 다음 날 제가 부음을 받았어요. 여러 어르신들 앞에서 부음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은 게 좀 마음이 송구하지만 명절 끝이잖아요. 지난 12일 월요일이니까 명절 끝인데 제가 부음을 받았어요. 근데 그분은 다름이 아니라 91살이신데 그러니까 91세로 소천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분이 여기 가까이 있는 홍산 아시지요?
네.
홍산 성결교회가 지금 100년이 넘은 교회라 그래요. 근데 홍산 성결교회가 100년이 넘었는데 그 교회의 60년대 초에 그 교회에 부임을 하셨어요. 전도사로 부임을 하신 분이신데 이분이 부임할 때는 성전이 한참 성전 건축이 진행되다가 아직 건축이 끝나지 않은 그런 무렵에 전도사님으로 부임을 하셨더랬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건축이 완료 안 된 곳에 왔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건축을 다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의 신분으로 오셔서 교회 건축을 우여곡절 끝에 완공을 하고, 그리고 그 성전이 완공된 다음에 그 교회를 잘 흥왕을 시키신 그런 분이셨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부여와 홍산교회와도 관계가 있지요. 이분이 또 이 부여중앙성결교회도 시무하셨나요? 부여중앙은 아니군요. 근데 부여 일대 이렇게 거쳐가셨다가 청주에서 은퇴를 하셨어요. 그리고 근데 은퇴하기 전에는 우리 성결교단의 총회장도 지내셨어요. 그런 분의 부음을 받았는데 하여튼 우여곡절 끝에 그분의 빈소를 문상을 하게 됐어요. 갔는데 전혀 생각하지 못한 말씀을 제가 받았어요. 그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저는 제목을 여러분 앞에 써드렸지요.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는 그런 제목. 똑같은 제목의 말씀이었어요. 근데 이제 제단에 보니까 그분이 쓰시던 성경이겠죠. 성경이 놓여 있고 그 옆에 설교문이 있는데 자그마치 60년 전 설교문이었어요. 1962년도. 1962년이면 60년 전 맞죠? 안 돼도 60년. 정확히는 한 62년 전이에요. 62년 전에 그분이 쓰신, 직접 쓰신 설교문 노트가 거기에 딱 놓여 있는 거예요. 친필로. 그게 초본인 것 같아요. 64년도, 69년도에도 똑같은 그 말씀을 가지고 그분이 설교를 하신 그런 내용이었어요. 제가 그래서 그 말씀을 얼른 복사를 해왔어요. 제가 여기 보여드릴게요. 복사를 하다 보니까 시커멓게 되죠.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서는 혹시라도 제가 결례가 될까봐 조심스럽지만 한 교단의 총회장도 지내시고 우리 이 지역사회도 거쳐가셨던 목사님이신데 그분이 60년 전에 어떤 설교를 하셨는가, 그분의 설교를 한번 경청해 보시고 그분이 그 당시에 하셨던 설교는 그 시대의 그 교회 성도들에게만 한 것이 아니요, 이미 바울 사도께서 저 2000년 전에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설교하신 내용이었다는 얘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12장의 말씀을 보시면 거기에는 11장 1절에서부터 여러 말씀이 있는 걸 보게 됩니다. 특별히 3절에 보면 우리의 믿음에는 분량이 있다 그랬어요. 분량 있는 믿음, 우리는 분량대로 믿음 생활을 한다 이거예요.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믿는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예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신 것을 믿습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주 안에서 믿음을 가진 형제요 자매인 것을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똑같은 우리가 믿음의 백성이라 하지만 우리에게는 믿음에 뭐가 있다고요?
분량.
분량이 있다. 이런 말씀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가 하면 여러 가지 우리의 그 성격이나 성품이나 그 지혜나 사람의 재량에 따라서 은사를 주셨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섬기는 일로, 어떤 사람에게는 가르치는 일로, 어떤 사람에게는 다스리는 일로 여러 가지 직분을 맡기셨다고 그랬어요. 우리 가운데도 집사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장로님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장로님도 계시고 여러 직책을 맡은 분이 계시잖아요. 저는 뭐를 맡았어요? 목사가 되어서 여러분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 서게 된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런 말씀이 있는가 하면 14절에서부터 보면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말씀이 조목조목 나와 있어요. 그게 14절에서부터 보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다른 사람을 저주하지 말고 축복해야 합니다. 또 그리스도인이라면 즐거워하는 사람들로 즐거워하고 슬퍼하는 사람들로 함께 슬퍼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애경사를 잘 챙기잖아요. 안 믿는 사람도 그렇게 하는데 믿는 사람은 더 그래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가 하면 그리스도인 사람들은 높은 데 마음 두지 말고 낮은 데 마음을 둬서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기 보니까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갚으십시오 하는 내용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은 마음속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악한 마음으로 그 사람에게 악감정으로 대하는 일이 많았습니까? 아니면 덮어두고 이해하고 용납하고 몰라서 그랬지, 사정이 있겠지 그러면서 선한 마음으로 용서하고 용납해 왔습니까? 한 분 한 분 손 들어보세요 하고 내가 물어보면은 이거 큰 결례겠죠. 그렇게는 안 할게요. 지금까지 어떻게 해왔든지 간에 여러분 이제 앞으로 우리의 남은 여생에는 내가 타자에 대하여 악한 마음, 악으로 그 악을 갚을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에게 잘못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우리에게 서운하게 하거나 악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런 사람에게 나도 받은 대로 갚는다 그러면서 오히려 대로 받았으니 말로 준다 그러면서 더 그냥 막 해코지하고 싶고 혼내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어요, 없어요? 여기 계신 분들은 천사들만 모이셨나 봐요. 그런 분이 안 계신가 봐요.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러지 마라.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그런 얘기를 하고 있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 앞에 이제 이 말씀을 저의 언어로 하기보다는 60여 년 전에 설교하셨던 목사님의 설교, 그분이 30대에 설교를 하신 거예요. 지금은 91세가 돼서 엊그저께 지난 11일 날 부르심을 받아서 이 세상에 안 계십니다. 그분이 쓴 그분의 노트를 가지고 제가 그분의 마음 심경을 가지고 저 바울 사도의 마음, 우리 예수님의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한 번 더 이 말씀을 전하고자 해요. 그래서 노트를 그대로 읽어볼 터이니 여러분 한 말씀을 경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리는 곧 사랑이요, 사랑은 곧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진리 아닌 사람이 있을 수 없습니다. 사랑 아닌 생명이 있을 수 없으며 생명 아닌 진리가 있지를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곧 진리요 사랑이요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사람들은 진리를 체득하고 사랑으로 살며 생명을 얻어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런 생활이 창조적인 생활이요, 잘하는 생활이요, 선한 생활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이 선한 생활, 곧 진리를 체득하고 사랑으로 살며 생명을 얻어 성장하는 생활, 한마디로 해서 하나님과 동행한 생활을 바라고 동경하게끔 지음을 받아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선한 생활은 그것이 선한 생활이기에 수난과 곤고와 투쟁으로 처절하고 장엄하게 수놓아서 우리의 일상에 오고 있는 것이 지금까지의 여러분의 선조들의 증언이었고 또 여러분 자신들의 경험이기도 한 줄 압니다. 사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선한 생활을 하여 온 민족이나 새 사람은 어디서나 어느 곳에서나 그것을 위한 열정과 진실의 도에 정비례하여 그만큼 고난을 겪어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사람이기에 또 사람이 환경의 노예, 운명의 종이 아니요 문화를 창조하며 역사의 앞길을 열어나가는 자유로운 존재이기에 아니 직면할 수 없는 그런 비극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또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고귀한 유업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고귀한 유업을 지니고 살며 인생 본연의 영광스러운 생을 살기 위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하여야 할 것입니까? 더욱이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권능으로 죄의 사유와 신생의 감격을 경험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감격과 영광을 지니고 살 것입니까? 선으로 악을 이길 일입니다. 할렐루야. 참 귀한 말씀이죠? 제가 이 목사님의 설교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이 말씀을 읽을 때 제 자신도 같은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공감하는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렇지. 내가 악으로 악을 갚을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갚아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을 가짐으로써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 그러면 더 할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하는데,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앞으로 누구를 만나시든지 간에, 이전엔 어떻게 됐든지 간에, 앞으로의 모든 상황들 속에서는 주님이 주시는 선한 마음, 주님이 주시는 거룩한 마음으로서 우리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어쩌면 그것이 우리가 오늘 사순절을 보내면서 주님의 마음을 읽고 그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응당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 여러분 강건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며 복된 한 주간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